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이 업계를 떠나면서 다시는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결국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네요. 왜냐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만 명의 서민들이 제가 만든, 아니 우리가 만든 그 화려한 지옥 속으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여러분이 지금 들고 계신 그 코인, 왜 그 거래소에 상장됐는지 알고 계십니까? 백서가 훌륭해서, 기술력이 좋아서, 유망한 파트너사가 많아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우리 업계에서 그런 건 그냥 장식일 뿐입니다. 실제 상장 여부를 결정하는 건 기술력이 아니라 뒷방에서 오가는 수십억 원의 현금과 브로커의 은밀한 제안이에요. 여러분은 지금껏 혁신이라는 단어에 속아 내부자들이 짜놓은 설거지판에 판돈을 던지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은 자기가 산 코인이 어떤 과정을 거쳐 상장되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저 거래소 공지사항에 신규 상장이라는 네 글자만 뜨면 너도 나도 달려들어 인생 역전을 꿈꾸죠. 하지만 그 화려한 파티가 시작되기 몇 달 전부터 거래소 내부에서는 이미 얼마를 받을지, 언제 털고 나갈지 모든 계산이 끝난 상태라는 걸 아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제가 상장팀에서 일할 때 직접 겪은 일입니다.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대형 거래소의 상장 심사역들이 호텔 지하 주차장에서 브로커를 만납니다. 거기서 오가는 게 뭔지 아세요? 가방에 꽉 찬 현금 뭉치, 그리고 상장 후에 나눠 가질 코인 배정 물량입니다. 이게 우리 업계의 기본이자 관행이었어요. 오늘 제가 이 추악한 연금술의 과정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아무 가치 없는 쓰레기 코인이 어떻게 여러분의 지갑 속에서 황금처럼 빛나는 혁신 코인으로 둔갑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거래소와 재단이 어떻게 여러분의 고혈을 빨아먹는지 말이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던 코인 시장의 상식이 완전히 뒤집힐 겁니다. 아니, 어쩌면 너무 화가 나서 잠을 못 주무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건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이걸 모르면 평생 남 좋은 일만 시키는 호구로 살게 될 테니까요. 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피땀 흘려번 돈이 이름도 모를 코인 재단의 유흥비와 상장 브로커의 외제차 할부금으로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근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코인판의 민낯입니다. 이제부터 진짜 본 게임 들어갑니다. 이 쓰레기들이 어떻게 여러분의 안방까지 배달되는지 그 설계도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러분, 코인 투자를 할 때 가장 먼저 뭘 보시나요? 보통은 백서라는 걸 보실 겁니다. 이 코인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떤 세상을 만들겠다는 일종의 사업 계획서죠. 근데 그거 아세요? 상장되는 쓰레기 코인 열 개 중 아홉 개는 그 백서가 강남이나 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는 전문 대필 업체에서 만들어집니다. 저희가 상장 심사를 할 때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름만 다르고 내용은 구십 퍼센트가 똑같아요. GitHub 같은 곳에서 오픈소스로 공개된 다른 코인 소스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고 용어만 살짝 바꿉니다. 예를 들어 요즘 에이아이가 유행이면 에이아이 분산 컴퓨팅이라는 단어를 넣고 친환경이 유행이면 탄소 배출권 블록체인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식이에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은 수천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믿고 투자한 그 기술이 사실은 대학생 알바생이나 마케팅 업체 직원이 일주일 만에 짜깁기한 소설에 불과하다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그 다음 공정은 신분 세탁입니다. 한국에서 코인을 만들면 규제가 까다로우니까 이들은 꼭 해외로 나갑니다. 그렇다고 진짜 대단한 연구소를 차리는 게 아니에요. 에스토니아, 싱가포르, 세이셸 같은 곳에 수백만 원이면 만드는 페이퍼 컴퍼니를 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는 외국인 모델 사진을 몇 장 사다가 수석 개발자, 기술 고문이라고 올려놓죠. 사실 이거 말하면 업계에서 저 정말 욕먹을 텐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홈페이지에 나오는 화려한 팀원들 절반 이상은 실존 인물이 아니거나 이름만 빌려준 사람들입니다. 링크드인 프로필도 급조된 경우가 태반이에요. 그런데도 여러분은 그럴듯한 외국인 얼굴과 화려한 학력을 보고 아, 이건 진짜 글로벌 프로젝트구나라고 믿어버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만들어진 가짜 코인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건 기술이 아니라 커뮤니티 조작입니다. 상장 전부터 텔레그램이나 카톡방에 수만 명이 모여 있다고 자랑하죠? 그거 우리 업계 사람들은 다 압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은 동남아나 중국에서 산 봇들이에요. 겉으로만 북적거리는 것처럼 보이게 해서 뒤늦게 들어온 개미들이 나만 이 기회를 놓치는 거 아닌가? 라는 불안감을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이런 쓰레기 코인들이 상장 준비를 마칠 때쯤 등장하는 핵심 인물이 바로 상장 브로커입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컨설팅 업체라고 포장하지만 본질은 거래소 뒷문을 열어주는 열쇠 수리공들이에요. 이 브로커들이 재단으로부터 수억 원의 착수금을 받고 거래소 상장팀에 줄을 댑니다. 어떤가요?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에이, 설마 거래소가 바보도 아니고 그걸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시죠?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거래소는 이 모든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알고도 눈 감아주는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판을 같이 짜는 경우도 허다해요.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화장을 마친 쓰레기 코인이 어떻게 거래소라는 성벽을 넘어서 여러분의 지갑으로 배달되는지 그 은밀한 거래의 현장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근데 이 구조에는 숨겨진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러분이 믿고 쓰는 대형 거래소일수록 이 뒷돈의 액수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이제 진짜 심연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특히 제가 일했던 곳이라 더 가슴이 답답해지네요. 여러분, 보통 거래소에 상장하려면 공식적인 상장 수수료를 낸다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공시되는 수수료는 있죠. 하지만 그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에요. 진짜 게임은 공식 문서가 아니라 텔레그램 비밀 대화방과 강남의 프라이빗한 일식집, 그리고 골프장 그늘집에서 시작됩니다. 저희 업계에서는 이걸 상장 작업비라고 불러요. 보통 규모가 좀 있는 거래소라면 상장 하나의 뒷돈이 최소 수억에서 많게는 수십억 원까지 오갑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합법적인 금융 거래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하지만 이 바닥은 법의 테두리 밖에 있는 무법지대인 경우가 많거든요. 상상해보세요. 상장 심사역 한 명의 연봉이 일억이라고 칩시다. 근데 이 사람이 코인 하나 상장시켜주는 대가로 오억을 제안받는다면 어떨까요? 양심을 지킬까요? 제가 본 수많은 심사역은 그 유혹 앞에 무너졌습니다. 아니, 아예 처음부터 그 돈을 챙기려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럼 이 엄청난 검은 돈이 어떻게 전달될까요? 바보처럼 계좌 이체를 할까요? 아니요.
우리 업계는 훨씬 더 영악합니다. 주로 마케팅 컨설팅 비용이나 보안 점검 비용 같은 그럴듯한 명목으로 세탁해서 브로커 업체의 법인 계좌로 쏩니다. 그리고 그 돈은 다시 현금화되어 기프트카드나 고가 시계, 때로는 코인 지갑 형태로 심사역의 주머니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더 기가 막힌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상장 대가로 현금만 받는 게 아닙니다. 재단으로부터 상장될 코인 물량의 일부를 미리 받아요. 이걸 프리세일 물량이라고 포장하는데 사실상 뇌물이죠. 상장되자마자 가격이 폭등할 때 팔아치우면 하루아침에 수십억 자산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고점에서 물려서 피눈물 흘릴 때 거래소 내부자들은 샴페인을 터뜨리며 그 코인을 여러분에게 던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심사 보고서 조작 때문입니다. 상장 심사팀은 독립적이어야 하지만 위에서 이거 상장시켜라는 오더가 내려오면 기술 점수, 유동성 점수 전부 가짜로 만들어냅니다. 보안 결함이 있는 코인도 혁신적인 보안 솔루션 탑재라고 적고 거래량이 없는 코인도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 확인이라고 써넣는 거죠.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왜 매일같이 듣지도 보지도 못한 잡코인들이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는지 말입니다. 다 이런 검은 거래의 결과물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투자금을 기술 발전에 쓰는 게 아니라 거래소 뒷문을 여는 뇌물로 쓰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맛없는 식당이 브로커에게 돈을 주고 티비 맛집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손님을 낚는 것과 똑같은 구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업계 사람들은 저를 죽이려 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거래소 공지사항을 믿고 투자하는 그 행위가 사실은 설계된 사기판에 기부금을 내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사실을요. 자, 여기까지가 거래소 뒷방에서 벌어지는 배경 설명이었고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돈을 주고 상장된 이 쓰레기들이 어떻게 여러분의 돈을 본격적으로 털어가는지 그 잔혹한 설거지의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상장빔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상장되자마자 가격이 몇 배씩 튀어오르는 현상이요. 그거 자연스러운 시장의 반응일까요? 어림도 없죠. 그 뒤에는 소름 끼치는 설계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거래소 화면에 신규 상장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씩 치솟는 거 보신 적 있죠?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하셨나요? 아, 나도 저거 미리 샀어야 했는데 지금이라도 들어가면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셨을 겁니다. 근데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무도 쓰지 않는 코인이 상장되자마자 왜 그렇게 미친 듯이 오르는지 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건 시장의 열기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기계들의 연극입니다. 우리 업계에서는 이걸 엠엠, 즉 마켓 메이킹이라고 불러요. 상장되기 몇 주 전부터 재단은 전문적인 엠엠 업체와 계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거래소는 이 업체들에게 일반인은 절대 가질 수 없는 특수 에이피아이 권한을 줍니다. 이 에이피아이가 있으면 영 점 영영일 초 단위로 수천 개의 주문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거래량을 가짜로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자, 상상해보세요. 텅 빈 가게에 손님을 끌어모으려고 주인 친구들이 단체로 앉아서 음식을 먹는 척하고 있는 겁니다. 밖에서 보면 오, 이 집 맛집인가 보다 하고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코인판도 똑같습니다.
엠엠 업체가 자기들끼리 사고 팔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거래량을 터뜨리면 거래소의 상승률 상위 목록에 해당 코인이 딱 걸립니다. 그때부터 개미들이 이거다 하고 달려드는 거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개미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면 재단과 거래소 내부자들은 조용히 미소를 짓습니다. 왜냐고요? 이제 물량을 넘길 시간이기 때문이죠. 상장 전에 헐값에 혹은 뇌물로 받은 코인들을 여러분의 매수 버튼에 대고 사정없이 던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더 가겠지? 하고 고점에서 매수할 때 저희는 고맙습니다 하고 현금화해서 나가는 겁니다. 우리끼리 얘긴데요. 사실 이거 말하면 업계에서 저 욕먹어요. 하지만 이거 실화입니다. 제가 상장팀에 있을 때 엠엠 업체 직원이랑 메신저를 하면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지금 개미들 많이 붙었으니까 슬슬 털어낼게요. 그럼 가격이 순식간에 수직 낙하합니다. 여러분은 어? 왜 떨어지지? 조정인가? 하고 버티지만 그건 조정이 아니라 그냥 탈출입니다. 그들은 이미 수십 배의 수익을 챙기고 떠난 뒤에요. 이건 진짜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일부 거래소는 이 엠엠 업체와 수익을 배분하기도 합니다. 거래소 입장에서는 거래가 많이 터져야 수수료를 챙기니까 가격이 널뛰는 걸 오히려 방치하고 조장하는 거죠. 소비자가 당하는 구조를 뻔히 알면서도 자기들 배 불리기에 바쁜 겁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여러분이 밤잠 설쳐가며 차트 보고 공부할 때 설계자들은 이미 차트의 모양을 다 그려놓고 시작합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승패가 결정된 도박판에 여러분이 판돈을 갖다 바치는 꼴이에요. 마치 라면 사러 갔다가 냉장고 사오는 격으로 소액 벌러 들어갔다가 평생 모은 전 재산을 날리고 나오는 분들을 저는 수도 없이 봤습니다. 자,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설거지판에는 코인 유튜버들이나 소위 말하는 전문가들도 한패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코인 상장 가능성 높다, 무조건 열 배 간다고 떠드는 사람들, 사실은 재단으로부터 미리 코인을 받거나 홍보비를 챙긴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여러분에게 정보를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도살장으로 이끄는 안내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내는 수수료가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쪼개고 쪼개서 결국 재단의 호화 생활비와 브로커들의 뒷돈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만 늘어나는 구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장 빔이라는 달콤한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어림도 없죠. 그냥 안 보는 게 답일까요? 아닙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면 당하지 않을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절반 왔어요. 근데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단물 다 빨아먹은 쓰레기 코인들이 어떻게 상장 폐지라는 이름으로 마지막 사기극을 완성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지갑을 지킬 마지막 방패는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지갑을 완전히 거덜내는 마지막 사기극 상장 폐지의 추악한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흔히들 상장 폐지라고 하면 모든 것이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우리 업계에서는 이걸 마지막 수확이라고 부릅니다. 단물 다 빨아먹은 껍데기를 버리기 직전에 그 안에 남은 마지막 한 방울의 고혈까지 짜내는 과정이죠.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분명히 거래소에서 이 코인은 문제가 많아서 곧 퇴출하겠다라고 유해 종목으로 지정했는데 그 공지가 뜨자마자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는 경우를 자주 보셨을 겁니다. 사람들은 이걸 상폐 빔이라고 부르면서 마지막 인생 역전의 기회라고 달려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게 바로 이 설계자들의 마지막 덫입니다.
코인 재단 입장에서는 상장 폐지가 되면 자신들이 들고 있는 물량이 휴지 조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퇴출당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가격을 펌핑시켜서 그동안 못 팔았던 물량을 전부 개미들에게 떠넘기고 도망가는 겁니다. 이때 거래소는 뭘 할까요? 많은 경우 거래소는 이 피해 파티를 묵인합니다. 아니, 오히려 즐기기도 하죠. 상장 폐지 직전에 거래량이 폭발하면 거래소는 엄청난 수수료 수익을 챙길 수 있거든요. 소비자 보호요? 우리 업계 내부에서 그런 건 명분일 뿐 실제로는 수익이 최우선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폐업 직전의 가게가 창고 정리, 마지막 구십 퍼센트 세일이라고 붙여놓고 실제로는 유통기한 지난 쓰레기를 팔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게 싸다고 줄을 서서 사고 있는 거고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질문, 그럼 이런 쓰레기 코인을 어떻게 미리 알아채나요? 제가 상장팀에서 쓰레기를 골라낼 때 썼던 내부자만 아는 세 가지 체크리스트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교육 자료에도 안 나오는 내용이에요. 첫째, GitHub 업데이트가 멈춘 코인입니다. 블록체인은 기술입니다. 기술이 발전하려면 개발 코드가 계속 업데이트되어야 하죠. 그런데 육 개월, 일 년 동안 코드 수정이 단 한 건도 없다? 그건 개발진이 이미 도망갔거나 처음부터 기술 따위는 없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둘째, 이름과 로고를 너무 자주 바꾸는 코인입니다. 업계에서는 이걸 rebranding이라고 포장하지만 사실은 과거의 사기 행적을 세탁하기 위한 수단인 경우가 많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이 바뀌었다면 예전 이름으로 어떤 논란이 있었는지 반드시 구글링해 보세요. 셋째, 기술력보다 연예인 마케팅에 열을 올리는 코인입니다. 유명 연예인이 홍보한다고요? 그 연예인이 블록체인을 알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그냥 광고비를 받고 얼굴을 빌려준 것뿐입니다. 진짜 기술력 있는 팀은 연예인 섭외할 돈으로 개발자 한 명 더 채용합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사실 제가 일하던 거래소에서도 상장 폐지 리스트를 이미 한 달 전에 다 짜놓고도 공지를 늦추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일까요? 자기들과 친한 재단이 물량을 정리할 시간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이 퇴장할 수 있도록 깔아놓은 레드카펫 위를 걷고 있는 거예요. 정말 화가 나지 않으세요? 나도 당했나? 라는 의심이 든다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이 구조를 깨달아야 다음번에는 당하지 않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지옥 같은 코인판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최종적인 마음가짐과 대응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한마디, 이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평생 호구 안 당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이 폭로를 결심하고 카메라 앞에 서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도 한때는 이 시스템의 부속품이었고 여러분의 피눈물 섞인 돈이 제 월급과 성과급으로 들어오는 걸 묵인했던 사람이니까요. 나도 이 구조가 정말 싫지만 밥벌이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비겁한 변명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침묵의 무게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코인판의 실체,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강남의 대필 업체에서 찍어내는 가짜 백서로 황금의 가면을 쓰고 해외 페이퍼 컴퍼니와 가짜 보스로 신분 세탁을 마친 뒤 수십억 원의 뒷돈을 챙긴 거래소 심사역들의 묵인 아래 우리 앞에 나타나는 쓰레기 코인들, 그리고 상장되자마자 엠엠 업체의 기계적인 조작으로 가격을 띄워 개미들을 유혹하고 마지막 상장 폐지의 순간까지 상폐 빔이라는 독사과를 던져 여러분의 마지막 한 푼까지 털어가는 이 잔혹한 시스템.
이것이 여러분이 믿고 있던 대한민국 코인 시장의 민낯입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소중한 가족과의 미래를 위해 혹은 자녀의 결혼 자금을 위해 아끼고 아껴서 투자한 그 돈이 사실은 거래소 뒷방에서 오가는 비싼 양주값과 브로커들의 명품 시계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아니, 이건 국가적인 재난 수준의 사기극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거래소 공지사항에 뜨는 혁신과 기술이라는 단어를 절대로 믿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을 낚기 위한 미끼일 뿐입니다. 이제 대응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투자하려는 코인의 기술력을 직접 검증할 수 없다면 최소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체크리스트, GitHub 업데이트, rebranding 이력, 과도한 마케팅 만이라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것만 하셔도 대한민국에서 호구 잡힐 확률이 구십 퍼센트는 줄어듭니다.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이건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겁니다. 만약 어떤 코인이 거래소 한두 곳에만 상장되어 있는데 거래량의 대부분이 거기서 발생한다? 그건 백 퍼센트 엠엠 업체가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코인은 쳐다보지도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건 화려한 정보가 아니라 냉정한 의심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죠? 다음에 이런 상장 소식이 들려올 때 절대 당하지 마세요. 나만 모르는 대박 정보라는 건 이 바닥에 없습니다. 대박 정보가 있다면 내부자들이 이미 다 먹고 남은 찌꺼기만 여러분에게 던져지는 구조니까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에서 하나의 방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하는 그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전 재산을 지키는 생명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부자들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인, 하지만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보험업계의 고질적인 수수료 가로채기 수법에 대해 폭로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오늘보다 더 심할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대한민국 모든 업계의 검은 뒷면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아시잖아요. 진실을 아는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것을요. 지금까지 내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